일어나 템템버린
네.
방송 켜.
감사합니다.
님아 몇 시에 잤어요?
기억 안 나는데요.
어제 언제 잤어요? 님 드라마 봤죠? 님 당잠상가 그거 봤죠? 어?
네.
어?
네.
누가 그 시간까지 드라마 보래요.
죄송합니다.
당잠사가 당신 잠자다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가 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 일어나세요.
와, 대박.
8시 합방이에요.
너무,
7시 반입니다.
너무 재밌다.
빨리 일어나세요.
센스 대박. 감사합니다.
당신은 잠자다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킬게요.
와, 컴퓨터 지금 일어나자마자 키는 소리 들리는데 소름 끼쳤다. 진짜 정말 인생 어디?
좋습니다.
<laughs> 인생 어디? 생활 패턴 어디?
아,
님 저희 오늘 꼭 윷놀이 해야 돼요.
아,
윷놀이 노잼 스멜인데 지금.
아, 그래? 안 해도 돼.
파티 패닉 할래요?
에반데.
왜요?
왜? 아, 폴더님, 알람.
아 씨발 깜짝이야.
하이.
아씨.
폴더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님 마이크 왜 갑자기 중간 없이 커져요?
감사해,
진짜
너무 작아서 130으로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엄청 커졌네.
폴더님. <laughs> 미안.
저 사람 도박 중독자 아닐까?
안녕하세요. Hi, hi, hi.
안녕하세요. Hi hi hi.
뭐야, 왜 벌써 다 통화방 들어와 있어?
몰라요. 코레트가 초대했어요.
20분 남았네?
할 거 없어서.
할 거 없어서?
나 템템버린한테 맞고 하자고 전화 걸었는데 일로 갑자기 소집하던데.
어, <laughs> 맞고? 웬 맞고? 우리 오늘 윷놀이도 저거예요?
맞고 도장 깨기 중이요.
팀전으로 하는 거예요?
윷놀이 안 할
하게 되려나?
하나요?
것 같아요, 멜짱.
왜 목소리 왜 그래?
방금 일어났대요.
왜 그래? 왜 그래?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일어났어.
방금 일어났대요.
멜짱.
<laughs>
네.
아니, 엄청 아픈 줄 알았잖아, 목소리가.
키스테크님 5개월 감사링, 감사띠.
있잖아.
<laughs> 아, 졸려.
목 상태 무엇이지? 음.
지금 일어났어.
우리 지금 오늘 여기 잠 제대로 안 잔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저 당 좀 채우고 올게요.
경략 컨셉 합방인가요?
잠시만요.
뭘 채우고 온다고요?
방 치우고 온다고?
당.
방을 채워요?
방 치우고 온대.
아,
당.
뭐 한다고?
응? 뭐라는 거지?
이거 가족 오락 아니지 이거?
방, 방 치우고 온다고 한 거 아니었어?
아, 당 채운다고. 당 채운다고.
아,
당
단
단 거 뭐,
채운다고.
거 먹고 온다고.
간식 가져온다고?
단 거 먹고 온대.
단 거 먹는다고, 단 거.
와, 진짜 발음 역대급이다, 템템버린. 어쩜 저렇게 못 알아듣게 말을 하지? 한국말인데?
괜찮아요. 레트님은 발음은 정확한데 사람 말이 뭔 소린지를 못 알아먹게 말하니까.
미안해.
왜 이렇게 오늘 순해?
오늘 그래서 팀은 어떻게 짬?
어?
랜덤 한다면서요.
랜덤 한다면서요.
김지누, 템템버린, 나 카라멜.
그게 왜 랜덤이야?
내 마음속에서 랜덤으로 이미 주사위 돌렸어.
밑장 빼기 하지 마, 코레트. 죽여버린다, 진짜로.
<laughs> 템템버린이랑 하기 싫어, 나. <laughs> 제발,
어쩔, 님 저랑 할걸요? 제가 기도했거든요.
제발 템템버린이랑 안 하게 해줘, 이런 게임.
제가 맨날 물 떠가지고
아이,
소용이 좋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거든요.
이로아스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코짱이랑 제발 팀 시켜달라고 기다리세요.
고맙습니다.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유튜브를 생각해도 지누랑 템템버린이 같은 팀 되는 게 재밌다고. 인정?
왜요? 뭐가 재밌는데요?
아, 맞아, 재밌긴 하지.
그럴 것 같아.
맞아, 그럴 것 같아.
그치? 아, 다 필요 없고 템템버린하고 다른 팀 제발.
아, 왜 그래? 템템버린 잘하는데. 왜?
아, 또 게임 같은 거 개 못할 거 아니야, 딱 봐도.
에?
아니야, 2D 잘해.
저번에 보니까 컵헤드 생각보다 잘하던디?
그거 2D잖아. 핸스크롤이잖아. 맞아, 잘해.
아, 그럼 너랑 템템버린 같은 팀 해.
죄송합니다.
나 라멜님이랑 같은 팀 할래. 아니, 그냥 우리 둘이 같은 팀 할래, 지누야?
안녕하세요. 어?
아니, 그건 에바지.
아니, 템템버리는 목소리가 작아서 키우면은 갑자기 크게 말하고 너무 커서 줄이면은 다시 작게 말하고 뭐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왜 중간이었어 템템버리.
어쩔.
나 그래서 지금 템템버린 목소리 0% 해놨어.
아씨.
<laughs> 야!
<laughs> 뭐라고 하건 그녀의 목소리는 나에게 닿지 않아.
코레트!
이따 같은 편 되면 켜야지.
나쁜 자식아!
이러면 또 뭔가 내 욕을 하고 있겠지.
개자식!
<coughs>
개자식.
죽여버린다.
빨리.
팀은 어떻게 짜요?
어떻게 짜냐고.
팀은 어떻게 짜요?
오늘 합방 주최하신 분이 알아서 하세요.
아, 진짜?
누가 주최하는 건데, 이거?
그래, 그러면은 코레트랑 나랑 팀하고.
아니, 개소리 하지 말고 어떤 식으로 정할 건지 알아서 하라고. 멋대로 정하라는 게 아니라 정하는 방식을 알아서 정하라고요. 팀을 정하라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알아서
아시겠죠?
발끈해?
아니, 울컥하게 만들지 마세요, 진짜.
알아서 하래매 말 똑바로 하든가.
그렇게 싫어? 템템버린이랑 같은 팀 하면.
알아서 하래매 말 똑바로 하든가. <laughs>
아이, 순간 욱했네.
<laughs> 꾀노하네.
뭐야. 알아서 하래서 알아서 했는데 왜 화내? 어이없어.
와, 이걸 울컥해버리네.
<laughs> 서러워서 못 산다.
진짜로? 템템버린 못 살아?
아, 진짜.
아니,
아씨.
못 살았으면 좋겠어, 제발.
살아야지. 왜?
템템버린 코로 숨 안 쉬었으면 좋겠어.
템템버린 원래 비염 때문에 입으로 숨 쉬거든요?
<laughs>
아,
그렇지.
저도 비염 때문에 입으로 반 숨 쉬고 코로 반 숨 쉬거든요?
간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
와, 과연.
코레트 템템버린.
와!
와!
오케이. 멸장 그런 식으로 사다리 타면 되는 거예요.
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타시면 되고, 유튜브 하실 분들 지금 팀 짜는 거부터 녹화하시려면 지금부터 녹화하시면 됩니다. 지금 7시 59분이거든요. 연습 좋았고 8시 되면 딱 타죠? 8시 딱 되면 이제 녹화 버튼 누르고 팀 짜는 거부터 해서 딱 하면 되겠다. 개꿀.
야, 이거 근데 다시 했는데 코레트 템템버린 나오면 어떡함?
그럼 뭐 운명이지 뭐.
아니, 다, 뭐 당연히 본 게임에서 나오면은 수긍해야죠.
운명 아니냐? 아, 진짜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니, 다른 분들 다 동의하세요. 그래서? 한 번 더 해요?
아, 네, 괜찮아요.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해요. 예.
어.
코레트 너무 구질구질해요.
그냥 여기서 다시 하게 누른다. 에어 그대로 다시 하게 누른다.
네. 또 나와요, 웃긴데.
이거 다음, 아 이거 이번 거 말고 이거 다음
제발.
다시 해야 되는구나.
걸로 하죠. 한 번 더 한 다음에.
다시 꼭 그대로 해요?
다음 게 뭔 말이야?
뭐?
아니다, 아니다. 이번 걸로 하자 그냥.
뭐라고요?
이번 걸로 하자. 이번 걸로.
그대로 한다, 그대로.
그대로 해.
순서. 코레트 템템버린. 아니, 뭐지? 잠깐만. 아니, 이거 순서를 이렇게 하면 무조건 저렇게 걸리는 건가? 잠깐만. 아니, 다시 해볼게, 다시. 아니, 다시.
뭔 소리야?
아니야, 이번엔 카라멜 나왔어. 이거 맞네, 운명이네, 둘이.
와, 대박.
코레트 템템버린 운명이잖아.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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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운명이잖아.
저 목 타서 마실 거 좀 가지고.
운명이었네. 네? 아니, 랜덤 맞네.
아, 비타오백 맛있다.
뭐지?
<laughs> 개웃기네.
다시 하니까 이렇게 걸리는데?
음.
다시 해볼까?
개웃기네, 진짜. 너는 내 운명. 아, 개웃겨. 아.